네, 반갑습니다. SJG세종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사천팔백오십오 원이고요. 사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갑작스럽게 오늘 오십이 주 최고가 뚫고 올라갔다가 꼬리를 많이 그렸어요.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오후 세 시 이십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좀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안 돼요. 큰일 납니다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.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에스지, SJG세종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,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해놨다는 사실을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. 신선한 호재 준비돼요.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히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. 이 끄집어 내릴 거고요. 막 흔들 거예요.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요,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이에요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저한테 에스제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어요. 그럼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? 단언컨대 없습니다. 절대로 없어요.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죠. 그 날짜만 딱 기억하시고요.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. 계속 사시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요. 찔끔 상승하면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 보실 거예요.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기다리세요. 기다리시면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 밑도 끝도 없는 수익을 만들어낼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가요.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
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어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스제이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자, 오늘 갑자기 팡 하고 튀어올라요. 외국인들이 지금 순매수 행진을 때렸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. 자, 이유가 뭐지, 이유가 뭐지 하다 보니까 여기 뭐 하는 회사? 현대차 협력사죠. 조지아에 지금 공장 준설해가지고 그거에 엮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채무도 보증 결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고 너무 저평가되어 있고 자본이 빵빵하게 많아요. 여기 돈이 오천삼백억 있어요. 자본이. 근데 천삼백억. 저평가돼도 너무 심하게 저평가되어 있고요. 배당이 삼 점 공구 퍼센트예요. 너무 좋은 회사예요. 이제 올라갈 자리가 나올 거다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시기 정확하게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스제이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